약간 다 베트남 음식이야, 오늘은.
맛있겠는데? 왜?
어, 그냥 이러고 있어가지고.
축구단이야 우리?
축구단인데 이거 베트남 모자 쓴 축구단. 이게 딱 마지막 날에 비 오냐, 그치?
어. 백육십만 팔만 원.
팔천 원, 팔만 원? 미쳤다.
스파가 칠만 원이야.
스파랑 런더리에서 그런가 봐. 아, 이것도 벗어야 되는구나. 씨 포 에이 포.
여기다. 너 왼쪽 오른쪽. 넓지?
제발 이번엔 사고가 안 나길, <laughs> 안 나길 빌려. 잘 거야?
넓다.
잘 거야? 잘 거야?
어?
잘 거야? 아, 이거 비계도 있어. 근데 담요.
아, 그 인스타에서 막
왜 잡으려는데?
그냥
아니, 그래서 예정 시간도 모르냐고.
십팔, 십팔.
내 기분이다.
슬리핑 버스가 우리한테 상대가 막, 막 맞진 않네.
<laughs> 슬리핑 버스는 뭔가 다시 안 탈 것 같은 기분인데?
응.
근데 그거 안 타면은 못 가잖아.
다음에 다, 만약에 다음에 타게 되면 슬리핑 버스 같은 거 말고 그 구인승 밴 같은 게 있어.
아, 차라리 차 타고 가는 게 나을, 나을 수도.
음, 대신 그렇게 누워서는 못 자는데 어때? 여기가 여기 호치민이야.
확실히 오토바이가 많아.
여기 사람도 많고. 여기가 거기 거기 우리 있던 올 때야.
어, 어디? 여기?
어.
딱 이후의 거리다.
그러니까.
어, 여기야?
어.
헉, 미쳤다. 완전 클럽 그런 거 같은데?
오렌지 주스.
응.
맛있어?
망고 주스야.
아, 망고야?
개 맛있어.
그냥 일반적인 숙소일 것 같은 느낌?
그냥 어 여기가 숙소인데?
수영장 때문에 온 거라. 근데 view가 좋을 수 있어, 생각보다.
오, view 강view인데 강view?
강view? 오, 이쁘다.
왜냐면 여기 riverside잖아.
어.
그래서 river view네.
River view 아닌데도 있는 건가?
반대편은 river view가 아니겠지?
이쁘다. 오토바이 짱 많아. 안 보인다.
뭐가 안 보여?
이게 얼마나 혼잡한지. 소매치기가 훔쳐갈까봐 이게 꽉 쥐고 있는 거야?
맞아.
<laughs> 나도 꽉 쥐어야 돼.
혹시 모르잖아. This one? 아, 오케이. So ở đây có canh không vậy bạn?
Uh, it's um,
이거랑
이건 뭔데, 근데?
읽어봐 영어.
Meatloaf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뭔가 나뭇잎에 싸져 있는 고기 같아.
나도 미 그건 leaf 아니야?
어?
얼음 개 많이 줬어.
이렇게 얼음 주는 많이 주는 거 처음이야, 여기가. 진짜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나올 법한 약간 그런데요. 아, 골목식당이 아니고 street food.
아, 파이터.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밑에 밥이야?
어.
근데 이건 뭐야?
이거?
빵?
빵이네. 빵에다 뭐 한 거네. 먹어봐.
웬 빵?
그냥 엘에이 갈비 맛인데?
무슨 고기지?
엘에이 갈비야. 한번 먹어봐. 밥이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그래, 엘에이갈비인데?
응. 이것도 추가했잖아.
이거 뭐야? 이거 먹어봐. 근데 이거 무슨 고기인지 모르지?
몰라.
막 이상한 고기는 아니겠지? 어, 비 많이 오는데?
감성, 감성적인데?
미쳤다. 이거 먼저 먹어, 녹으니까.
응.
우와! 신기하다. 용의 거리 있어.
기빨려.
어?
기빨려.
와, 불쇼해. 오, 오! 어, 애긴데? 말실수나? 아, 말씀 안 쓴다. 아, 빨리 뭐라고 해봐. 아, 안 가.
달라 할까? 필요할 말할게.
근데 팔천에 뭐야, 저거 끼는 건가? 아.
How can I do it? 진짜?
어때?
그냥, 그냥 맛있어.
뭐야? 멋있어. 여기서 보다니.
내일 우리의 마지막 노는 날.
내일도 올 거지, 여기?
음, 내일은 빵댕이 흔들어 온다니까 나.
오케이, 오케이. 어, 삼각김밥도 있어.
그러네.
어, 망고다.
이거 마셔.
응, 그게 좀 맛있어 보인다. 그거 맛있, 이거 맛있다. 왠지 맛있어 보여.
마셔, 마셔, 마셔.
이거, 이거, 이거 먹을래. 망고 냄새.
Sir. 이 국가관? This change, no? 국가관?
Củ cải quán.
This, this, this. Phở Hòa Pasteur. This one.
Phở Hòa đúng không?
아.
됐대?
어, 돈 더 냈어.
아, 진짜?
어. 해주진 나왔네.
그러니까 한국인 별로 없는데? 헐.
Number one.
아, 이게 내 거야? 아, 너게 더 맛있어 보여. 아, 나 진짜 날고기야.
먹어봐.
아, 나도 이 번 시킬 거 이 번 먹는다니까. 아, 이 번 먹는다니까. 하나씩 먹을까? 이래.
자꾸 나를 탓하는 화법을 쓰지 말아줘.
나 아까 이 번 먹는다 했거든?
그냥 먹어봐, 내가 먹을게.
아니야.
아니, 줘.
음, 싫어. 아, 먹던 거 먹을 거야, 나.
아니, 그래, 내가 먹고.
아, 먹던 거 먹는다 했다.
난 괜찮아, 먹어봐.
아, 싫어.
먹어, 괜찮아.
술 왜 이렇게 많이 없어?
아니, 너 한국에서 먹을 때는 소주 엄청 많이 먹잖아.
아니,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넣은 거잖아. 근데 왜 바꿔줄 거면 기분 좋게 바꾸던가.
너 계속 날 탓하는 화법으로 썼잖아.
일 번, 이 번 하나씩 먹을까? 이랬지. 난 진짜 생고기일까 봐 안 먹, 안 먹겠다 했잖아.
너, 그래, 너가 알겠다며.
그래, 나눠 먹으면 알겠지.
스프링 롤 안 나와.
나오겠지. 한국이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그러기 애매한데?
근데 한국은 이게 고기만 들어있지 않아.
맞아.
아, 여기가 그 짝퉁시장이야?
아니, 아니.
아, 여기 아니야, 아직?
아, 조용히 말해. 아, 한국말 잘, 개 잘해.
아, 한국말 잘해? My God.
근데 이런 건 너무 유치해. 딱 이게 좋다니까, 이거?
이거?
어, 누가, 이거 자석이야. 자석이야. 근데 누가 봐도 약간 베트남이잖아. 짱 귀엽다.
근데 이거 사서 너 그냥 방에다 놓고 아무 보지도 않을 거잖아.
어, 그렇게 하는데 제가 갖고 싶다.
뭐가 더 남?
난 이거.
이 벤탄시장?
응.
How much? How much is it?
십오만 동.
십오만 동.
십오만 동? 비싸네.
Này nè, cái này ở Misa nè, à tôi có thể
<laughs>
어?
This is cheaper.
Is cheaper?
Ah, this is the good quality.
아, 아, 오천 원이면은 뭐.
아, 십만 동? 십만 동 됐어? <laughs>
내가 볼 때 이것, 이것도 사게 당한 거야, 약간.
원래 삼십오만 동이래.
아이. 좀 빛나, 그거를. 이거 오늘 너까지 입고 왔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
어, 나까지 유니폼 입고 와서 큰일 날 뻔했어, 지금.
그러니까.
다 잡히고 있어.
언니, 언니, 이거 십오만 동.
십오만 동?
칠천 원.
칠천오백 원이래? 너무 비싸.
너무 비싸.
Big size mà.
아이, it's too expensive.
엄마 사십시오.
엄마 사십오?
<laughs>
How much you want? 두 개 얼마?
두 개에 얼마?
어, 두 개, 두 개 십오만 동.
Rồi, fifty percent discount.
예.
Ok, 이십만 동, 감사합니다.
에이, 그러니까 다른 것 좀 보자.
Please. Ok, ship hay đi. Ship hay.
<laughs>
아니, 아니. 다른 것 좀 볼게, 다른 것 좀.
Ok, ship ô, đi.
아, 십오? 십오.
할걸?
<laughs>
맨.
뭐란 거야, 맨? 맨?
보고 그냥 무시하는데?
아, 나 지금 보신다, 보셨다.
아이. 아니야, 내가 불렀어. 눈 마주쳤어.
아, 다시 해봐.
아니, 내가 혼자 했어. 그냥 보고.
아, 그래? 이따 지나, 이따 하라는 건가?
어. 호객할 때만 여기 열심히 하고, 이게 안 주니까 여기. 사람 취급도, 사람 취급도 안 하는데?
무시. <laughs> 이미 잡은 물고기다.
이렇게 앞뒤가 잘 나와도 되나? 야, 살얼음 덩어리인데, 그냥?
맛있겠다. 근데 약간, 약간 엄청 몸에 안 좋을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우리나라 같아, 갑자기.
조사해온 것들 중에 있던 거였어.
아, 진짜 새우라면이야?
그런가 봐.
오.
이거는 왜냐면은
어, 맛있어요. <laughs> 생긴 것만 다른 건가? 나 이거 사야겠다. 별로 많이 안 살 줄 알았는데 많이 사게 되네.
얼마 나왔을까?
한국 돈으로, 어, 한국 돈으로 한 십만 원?
나는 나 십만 원 나왔을 것 같은데?
어, 우리 백삼십육만 원 긁은 것 같아. 백사십육만 오천 원. 백오십만 원. 너 두 봉지 나왔어.
아니, 나 왜 이렇게 많이 샀냐고.
너 캐리어에 넣, 넣을 수 있어?
몰라.
확실히 싸니까 뭐 맘대로 막 할 수가 있네.
어. 싸니까 막 쓰게 돼.
응.
음, 음료수 같은 것도 막 쓰게 되고.
과연.
여기는 신호
신호가 있어? <laughs> 어.
교통 규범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정말 오락가락하는군.
그래도 무인에서 나왔잖아.
어, 근데 진짜 비가 금방 오고 금방 그치고 막 이래.
확실해?
어, 폴라리 놓고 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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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할 수 있어?
어. 왜 안 챙겼어?
까먹었어. 의자 옆에 두고 있었어.
Unable 이래, unable.
헐.
아, okay, thank you.
어려워. Thank you.
Yes, yes, right. 아, okay. Okay, thank you. 없대.
응?
차에 없었대.
그래?
확인해봤는데. 아, 그럼 너가 안 가져온 거네.
내 안, 내 안 갖고 왔나?
너 쪽으로 내렸지? 너 쪽으로 내렸으면 생각해보면 내가 못 봤을 리가 없네.
어.
너, 너 안 돼.
진짜 우체국이네. 헐, 신기해.
여기서 살걸.
아, 예쁘다. 삼만 동.
사게 당했어.
잠깐만, 이거 그럼 두 개 육만이고, 남 두 개 몇, 얼마 샀지? 십오. 응. 너도 만 원에 비싸게 샀어?
어, 오만 동.
오만 동 너 얼마 샀는데?
십오만 동.
응?
십오만 동.
미친 거 아니야?
너랑 똑같이 생겼지?
너 세 배 비싸게 주고 샀네.
너도야.
이거 연유지?
아, 아.
이거 코코넛. 음, 맛있다. 확실히 시장 커피랑 달라.
그렇지.
맛이, 둘 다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
오늘 저녁에는 마사지 받고, 밥 먹고 마사지 받고, 브이비엔 가서 빵댕이 흔들고 구경하고, 끝.
끝.
엄청 한국인들이
강아지. 귀여워. 여기도 강아지 있어. 여기 뚱뚱해.
잘 못 자르시네요.
<laughs>
Chili sauce?
No, just chili. 아, 고추 말한 보다.
아, that's okay.
음, 맛있어. 한국에서도 이거 팔, 팔까?
어.
이 맛인가?
하긴 아니 면이 그냥
고기랑 싸먹는 거야? 어때?
어?
어때? 맛있어?
개맛있다.
맛있어?
음.
음.
맛있지? 맛있.
베트남에서 먹은 거 best one.
이게? 아, 그래?
여기 두 개. 진짜 맛있다, 진짜. 근데 맛 없을 수가 없는 조합 아니야, 애초에?
맞아. 이거랑 뭐가 더 맛있어?
아, 둘 다 맛있어서 못 골라. 와.
돈 미쳤다. 따다다다단 따다다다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단.
클럽 가야겠어, 클럽.
흥을 주체를 못하겠는데?
어, 노래 너무 신나는데? 진짜 신나는데? 어, 없잖아, 진짜. 이 택시 아저씨 먹은 거 아니야? 어제 마지막으로 실수로 찍은 이 사진이 마지막 사진이 될 줄은 몰랐지.
아, 그러네. 수가 없나 봐.
아싸, 사람 없으면 좋겠다. <gasps> 미쳤다.
저기 너 짝짝이?
어. 뭐야, 다리가 다 보이잖아.
어.
우리가 흔드는 게 아니고 누가 흔드는 거 보는 거야.
이게 내가 좋아하는 느낌인 줄 알아? 물놀이하고 딱 나와서 이제 망고 스무디 같은 거.
아니, 원래 물놀이하고 나서 컵라면 먹어야 돼. 근데 내 생각에 시장에서 깎아먹는 망고보단 맛있어, 확실하게. 얼음을 같이 갈아서 그런가?
아.
어때?
포즈 취해봐.
무슨 포즈?
어, 뭐라도.
이거 포즈 취하는 게 어딨어?
입을 이쁘게 해봐. 아, 빨리 말아봐.
그래서? 오. 핫스톤 후기.
일단 핫스톤은 어 진짜 왜냐면은 그 맨 처음에 들 때 엄청 뜨거웠거든?
일단 오일보다 훨씬 좋았어. 맞아.
근데 그걸 어어어어 완전 시원하고 부드럽고 피, 느낌도 좋아.
비벼서 이렇게 쫙쫙 하니까 완전 시원해. 쫙쫙쫙. 지압 지압도 되고 막. 그리고 피로, 아, 이거 회복 수- 순환이 되는 느낌?
맞아. 근데 이제 단점은 이게 처음으로 남자가 해줬거든?
응,
자꾸 이게 뒤에서 하잖아.
응.
등 하면서 이렇게 팬티 약간 내리잖아.
어,
근데 그 팬티 내린 것보다 손이 더 들어오는 거야 자꾸.
어,
이 새끼가 점점 점점 더 깊숙이 깊숙이 내려오는 느낌이 들더라고.
어, 어,
그래서 내가 바로 중간에 이 내 팬티를 올려버렸지.
<laughs>
하다가 이제 앞으로 돌았다?
어,
앞으로 돌았는데 이게 허벅지를 이렇게 주물러주잖아.
어,
주물러주는데 자꾸 그 사람이 그 오른손 손가락이 여기, 여기 시끌시끌 닿는 느낌이 드는 거야.
어, 어, 어. 아, 마사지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보네.
아니야, 진짜 이거는 내가 그냥 보면서 아 이분은 저 전체적인 특징으로 유추해 보았을 때 날 좋아하는 것 같다.
아, 어. 아, 근데 왜냐면 나는 그냥 중간에서 자꾸 확신이 든 게 너 손 마사지 하다가 손 되게 예쁘다고 막 그랬잖아. 그때 딱, 아, 이게 진짜다.
어,
맨 처음에 좀 귀엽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 남잔데 목소리가 되게 얇고 되게 애교 있는 약간 그런 말투여가지고 되게 어리거나 애교가 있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약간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그래서 핫스톤은 기분이 좋았는데 마사지 하는 내 기분은 별로 좋지 않았다.
시원은 했다.
어.
바퀴벌레 짱 커.
와, 미쳤네.
어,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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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건 뭘까요? 근데 이번에 그 남자애랑 여자애가 영어는 못하는데 어쨌든 우리랑 많이 말을 했잖아.
응.
근데 이게 재밌었는데?
어, 재밌어.
웃겼어. 맥도날드 이십사 시간 하는 것도 알려주고 번역기로 해가지고. 레전드. 촬영 완료. 아까, 아, 아까 거기서 콜라 쏟더니 지금은 빅맥을 쏟았네?
진짜 안 흘린 게 다행이다. 다사다난하다.
걸리적거리는 작가. 인생 끝났어?
아, 우리 인생 끝났어 이제. 천, 천국도 끝났고 이제 지옥도로 간다.
지옥 돌아간다. 가는 중.
아, 가기 싫다. 아, 가기 싫어.
어우, 가기 싫어.
아, 가기 싫어. 진심 가기 싫어. 이게 크림 푸딩이라는데?
엥? 이게 푸딩이라고?
어.
푸딩 아니야? 이거 음료인데?
크림 푸딩이래. 근데 안에 왜 고기가 들어가 있는 거 같냐?
<laughs> 이상한 알갱이 있어.
고기 아닌가? 이거 이거 조개 아니야, 조개?
으, 너 먹어.
Let's go.
Attention please. Amount of the money has been found out of.